아, 네. 오늘 이렇게
아, 나는 6월 달에 한 번 하고.
한 잔 이빠이 빨았습니다, 여러분. 한 잔 이빠이 빨고 집에 들어가서 이제 자야 됩니다.
그러면 뭐 토요일 날 나오자.
집에 와서 이제
아니면
고추 깨끗이 씻고 이제 자야 됩니다.
아직은 몰라.
저는 돈이 많이 없고 거지같이 살아서 매니저도 없고 아무도 없어서 머리도 제가 만지고 만질지도 모릅니다. 예. 그리고 뭐 술도 제가 번 돈으로 사 먹고 그러다 보니까.
우리 막내 동생하고 사촌
그런데 보통 사람들의 희망을 물어보면은 부자가 되고 싶다, 행복하고 싶다 뭐 이런데 저는 희망이 좀 남들하고 조금 틀립니다, 여러분. 저는 삼성의 이재용 회장님의 아우가 되는 게 제 인생의 꿈입니다, 여러분. 뭐야? 저 씨발. 야, 야, 곱둥이, 곱둥이, 곱둥이. 저 봐봐요, 여러분. 보입니까?
저기 아니야?
아이씨, 곱둥이라니까. 자, 곱둥이.
여치 그거?
여치, 여치. 어디 있지? 자, 곱둥이. 자, 발로. 영상 찍는데, 씨발, 저 새끼 갑자기 오는 바람에 깜짝 놀랐네. 저는, 이재용 회장님의 동생이 되는 게 인생의 목표입니다. 뭐, 돈 뭐, 1억, 1조, 2조 뭐 벌고 싶어. 아, 또 나타났다요. 아, 지드래곤 동생. 빅뱅 지드래곤 말고, 삼성 지드래곤. 또, 삼성 지드래곤이 안 받아주면은, 빅뱅의 지드래곤도, 제가 빅뱅의 지드래곤보다 나이가 조금 더 2살인가 뭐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, 형님으로 부를 수 있습니다. 제 인생의 목표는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재용이 형님, 제가 집에 에어컨도 삼성이고요. 텔레비도 삼성이고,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휴대폰도 삼성이고, 세탁기도 삼성이고, 냉장고도 삼성이고, 지금까지 휴대폰도 몇 개를 썼는데 다 삼성 것만 썼습니다. 재용이 형 동생으로 좀 받아주세요. 남들은 몇백억 벌고 몇천억 벌고 부자가 되고 싶고 그런 게 인생의 목표지만 저는 재용이 형 동생이 되는 게 인생의 목표입니다. 얼굴은 재용이 형보다 제가 더 늙어 보일지 몰라도 조금 한참 동생이니까 귀엽게 봐주시고, 요 볼 같은데 꼬집어도 뚜기 꼬집어도 고맙게 생각하겠습니다. 항상 사랑하는 마음으로, 우리 삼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형님이 이걸 보면은 <clears throat> 볼 일은 없겠지만은 언젠가 보면은 형님 아들이나 딸한테 저 사람 좀 걷어달라고 좀 얘기 좀 해 주십시오. 아유, 진짜 성공하기가 이렇게 힘드네. 에이, 진짜. 에이씨. 씨, 이빨도 못 나가지고 죽겠는데, 씨, 돈이 없어서 이빨 교정 수술도 못하고 있다, 씨, 진짜. 영상 끝내겠습니다, 여러분.